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희선이네입니다. 오늘 아침에 제라늄 꽃을 제법 많이 잘라냈어요. 시든 꽃을 바로바로 잘라줘야 시든 꽃에 가는 불필요한 영양가를 새로운 꽃에 줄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그런 제가 또 시기를 놓치기도 했고, 혹시나 씨앗을 맺은 게 있으면 그게 좀 영글까 싶어서 제가 보고 넘겼는데, 아유, 시든 꽃을 보려니 너무 안 좋아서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자르니까 쟁반 한가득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자르면 희선이네 이젠 꽃이 없겠다 하시겠죠? 그래도 아직도 꽃은 많이 있어요. 있는 것에 감사하자 생각하면서 지내는 삶인데, 베란다가 아유 두 뼘만 더 넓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어느 결에 또 없는 것에 욕심을 내고 있는 거 있죠. 거의 완볼로 다 피었는데, 그리고 또 정수리가 조금씩 시들어 있어서 제가 오늘 많이 잘라냈어요. 비비 또르르도 있고 또 봄의 풀도 있고 여러 가지 꽃을 제가 좀 많이 잘랐는데요. 이렇게 정수리가 시들고 또 총대도 맺은 게 있긴 한데 그냥 잘라냈어요. 다 자르고 나니까 이렇게나 많은 거예요. 많이 시들었죠. 그래도 여전히 꽃은 많답니다. 꽃을 왜 빨리 잘라줘야 하냐면 새로운 꽃에 영향을 많이 주기 위해서 잘라줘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확실히 식물들도 서로 자기 살려고 자기한테 영양가가 더 오게 하려고 막 몸부림을 치는 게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서로 경쟁을 해요. 그래서 지는 꽃은 조금 아깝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과감하게 잘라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새로운 꽃에 영향이 가고, 그러면서 또 새로운 꽃을 더 이쁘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꽃을 많이 피우게 하기 위해서는 곁순을 먼저 많이 내줘야 돼요. 곁순은 이파리 나오는 그 대 사이에 꼭 겨드랑이 잎이라고도 말씀하시는 꽃님이 계신데, 거기에 곁순이 나오게 해주시려면 이파리를 똑똑 자르지 마시고 일단 좀 오려주시거나 너풀거리는 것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. 제라늄도 좀 여러 번 공부를 해야 꽃이 또 잘 피기도 하더라고요. 우리 옹달샘님들 가정에도 제라늄 꽃이 만발했겠죠? 예쁘게 잘 키워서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자랑해 주세요.